사실 소련 땅이 됐을 때 칼리닌그라드는 이미 상당 부분 파괴된 상태였습니다. 세계적인 철학자 칸트의 고향이자 게르만의 색채가 그 어느 곳보다 짙었던 독일을 상징하던 땅이 일 차, 이 차 세계대전으로 다 녹아버렸죠. 소련은 독일식 건축과 문화재, 기념물들을 파괴하고 정리합니다. 건물만 사라진 게 아닙니다. 소련은 당시 칼리닌그라드에 거주하던 독일인을 대거 추방하는 한편 소련계 이주민들을 정착시킵니다. 이 과정에서 강제로 칼리닌그라드를 떠난 독일 추방자 수만 이십오만 이상, 삼십만 명에 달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. 그들 다수는 당시 미국과 영국이 관할하던 서독 지역으로 넘어갔다고 알려져 있죠. 문화, 언어, 사람까지 그 땅에 새겨진 것들을 완전히 갈아엎는 소련식의 축출 작업은 천구백오십 년대 이후까지 지속됩니다. 그리고 이 정리가 끝나면서 비로소 이곳에 군사시설들이 들어서죠. 소비에트의 지정학적 야심이 본격적으로 펼쳐지는 겁니다.